반갑습니다. 꿀벌입니다. 코인 관련주 차트와의 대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스트래티지의 한 시간 봉입니다. 직전 브리핑에서 저는 스트래티지가 이백구십에서 삼백이십 사이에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 있다고 판단을 했고, 특히 이 부분 어딘가가 단기적인 저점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를 만들고 다시금 상승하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브리핑을 드렸었는데, 이 장 초반에 잘 올라주다가 좀 여기서 사건이 하나 터지죠. 이 바이비트 거래소 해킹 사건이 터지면서 이렇게 쭉 또 내려왔습니다. 그 육이오가 남침이니까 이거는 그 코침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코침 사건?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뉴스는 차트를 설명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정작 이거를 어, 나는 왜 차트에서 캐치를 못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직도 한참 많이 부족하다, 좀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일단은 제가 유력하게 보고 있던 지지라인이 한 번에 다 부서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좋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판단하기에 굉장히 지지가 유의미하게 나와야 되는 구간이었는데 나오지 못하고 한 번에 깨졌다는 것은 그만큼 하락의 힘이 엄청나다는 것을 이제 유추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마스에 그어뒀던 빗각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개가 지금 그 근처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이 어떤 상태인가? 거의 뭐 낙동강 방어선 직전이다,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 마지노선이라는 거는 이 세계 제일 차 대전에서 독일과 프랑스 이 사이 국경에 설치했던 대규모 요새지대를 말합니다. 제가 최근에 또 좀 전쟁 영화에 꽂혀 있어가지고 혹시 좀 시간 나시는 분들은 이 영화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당히 일상의 평화에 대해서 이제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감사함을 느끼게 해주는 또 그런 영화입니다. 아무튼 만약에 여기 있죠. 이 빗각이 뚫리게 된다면요. 보시면 스트래티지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오던 매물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지금 이 스트래티지의 상승과 하락을 가르는 추세 중에서 여기서 놀아야지 지속적인 상승이 가능한데, 이 밑부분에 오는 순간에는 다시금 장기적인 하락으로 좀 차트가 빠지게 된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래티지의 상승을 바라는 입장에서 여기 이백구십에서 삼백이십 부근은 반드시 지켜만 줘야 되는 라인이라고 보고 있으며, 저는 뭐 여기까지 올지는 사실 몰랐는데 비가까지도 와버리고 말았다. 따라서 여기 이 최후의 방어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스트래티지는 요런 식으로 이제 빠지게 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안 그래도 스트래티지를 그렇게 좋지는 않게 봤지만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는 이 부분이 반등을 가능성을 좀 높게 봤다면 이 밑으로 지속적으로 주가가 노는 순간부터는 이 반등이 아니라 진짜 장기적으로 주식 차트 진짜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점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제 정말 마지막, 마지막 제가 주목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를 밑으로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저는 바로 이백사십, 그리고 이제 이백사십 밑에 제가 어디를 잡아뒀냐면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을 잡아뒀거든요. 여기까지 바로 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은요, 여기는 상당히 유의미한 지지와 저항이 나왔던 곳입니다. 따라서 아, 여기 지금 다 왔으니까 이거 매도를 해야 되나 라기보다는 제가 홀더라면 이 반등 정도는 기다려 볼 것 같습니다. 스트래티지가 이런 식으로 빠져버린다는 말은 빠져버린다는 말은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그렇게 좋지는 않겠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거 코인 관련주긴 하잖아요. 그래서 뭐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뺄 것이라고 솔직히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그림으로는 스트래티지가 이 부분 어딘가에서는 반등을 해두지 않을까. 이제 이전처럼 이전의 뭐 사백 몇십 이런 것까지는 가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여기서 빠지지 말고 이런 식의 뭐 행보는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스트래티지 입장에서는 최후로 지켜줘야 되는 방어선까지 왔다. 여기를 뚫게 된다면요, 저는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스트래티지의 상승장의 모습이었고, 이 밑으로 빠진다면 스트래티지의 추세가 이 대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그 전 단계로 다시 회귀를 한 것으로 보도록 하겠고, 굉장히 차트가 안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은 어디까지나 이 비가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유가 조금 있다. 따라서 여기서는 반등할 확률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추고요. 맞추는 제가 따로 밑에 뭐 안 잡았습니다. 그냥 저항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엠에스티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일 점 칠이 있긴 한데 그렇게 의미 있는 스탑 라인은 아닙니다. CONL 보겠습니다. 코닐도 보시면은 코닐이요, 여러분. 제가 CONL 삼십사에서 삼십칠 상당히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라고 했는데 여기를 한 번에 깨고 내려왔습니다. 정말 참 아직도 제가 공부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 일단 정확하지 못한 정보를 말씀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참 여기서 이제 그 사건으로 조정이 나왔고, 그래서 전 지금 어떻게 보는가. 코닐은 제가 이전에 이십사 부근을 잡아뒀었는데요. 여기가 뚫렸기 때문에 이십사 부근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삼십사에서 삼십육을 새로운 일 차 저항라인, 이 차를 사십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지금은 레버리지 주식 대신에 본주로 볼게요. 자, 본주로 봤을 때 이 노란색이 제가 표시했던 황금 매수존입니다. 얘도 기어이 다시 빗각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제가 코인베이스 그 뭐 실적 발표했을 때 어, 안타깝지만 하락을 본다고 했을 때는 좀 믿기 어려우셨겠죠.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왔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베이스는 조정이 나왔다. 힘이 좀 많이 빠진 모습이고, 코인베이스도 보면은 딱 이 선 근처잖아요, 여러분. 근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위험하며 코인베이스의 상승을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줘야만 하는 자리입니다. 그 얘기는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도 상당히 높다는 말이고, 코인베이스를 신규로 진입을 하려고 한다면 여기는 정말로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지켜주지 못하고 이런 식의 모양이 보이잖아요. 그럼 일 차적으로는 이백십오 부근까지 열어야 되고, 이 차적으로는 밑에 제가 백육십일 잡아놨거든요. 음, 여기까지도 열어야 됩니다. 밑에 어떻게 받쳐줄 수 있는 유의미한 지지라는 게 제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저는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는 반등의 확률이 더 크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빗각을 살짝 이탈을 했긴 하지만 충분히 페이크아웃을 주고 난 다음에 올려버릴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코인베이스 또한 어제 급격히 하락을 해서 굉장히 하락 힘이 강하다고 느껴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선 근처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빗각을 향한 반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속적으로 차트가 이백삼십 중반대 밑에서 놀고 이런 모습을 네 시간봉 또는 일봉의 단위를 통해서 천천히 그려주게 된다면 굉장히 코인베이스의 추세가 장기적으로 안 좋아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백십, 이 차적으로는 백육십까지 열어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물려있다면 사실 여기선 손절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그냥 우리는요 확률을 따라가는 겁니다. 백 퍼센트 차트를 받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확률이 높다는 것에는 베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확률을 봤을 때 저는 비트코인이 한 번 더 밑을 찍더라도 신고가를 달성하러 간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코인베이스나 마스 또한 둘 다 지금 이 빗각 거의 뚫리면 죽느냐 마느냐의 그 경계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여기라고요. 여기 그 빗각이 여기라고요.
좀 시급히 인천 상륙작전이 필요합니다. 비트코인 빨리 좀 정신 차려주기를 바라겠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차라리 반등 보고요, 손절을 하더라도 반등 기다려 볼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반등 나올 확률이 더 높다. 비록 하락을 했지만 반등 확률이 좀 더 높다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지속적으로 뚫리게 된다면 일 차, 이 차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투 이런 애들은 안 하고 이더유로 바로 갈게요. 네, 솔직히 비투는 별로 걱정이 안 됩니다. 자, 이더유는 직전 브리핑에서 오 근처의 저항대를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 점 팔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왔습니다. 이거 크게 보면 여러분 이월 내내 그냥 횡보만 주구장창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삼 점 구 부근을 단기적인 지, 지지 죄송합니다. 단기적인 바닥으로 생각을 하겠으며 지금 이더유는 삼 점 구에서 오 사이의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트가 좀 그려짐에 따라서 이 사 점 팔 있죠. 여기 제가 줄 그어 놓은데 사 점 팔에 또다시 강한 저항이 생겨서 한 번에 이것을 넘고 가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라면은 이더유를 물을 타더라도요, 이 삼, 사, 삼 점 구 부근 아니면 안 탑니다. 이런 자리는 아무것도 아닌 구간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고, 얘 또한 제가 사 점 사에서 사 점 이 잡아놓은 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깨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좀 안 좋네요. ETHU 또한 밑에 내려온다면 저는 반등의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ETHU의 신분 상승의 기준은 오입니다. 오를 넘어줘야지 요 갭을 다 메꾸면서 위로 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요약입니다. 스트래티지는 비가까지 내려왔다. 레버리지는 이미 기준을 다 이탈을 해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본주로 보겠습니다. 본주 기준 최후의 최후의 선까지 내려와 버렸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이 빗각에 닿는 데가 거의 뭐 일 년 기간 동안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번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손익비는 매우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이 거의 최후의 선이다는 꼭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이게 저라면 마지막 반등선이기 때문에 반등 확률이 높아서 막 지금 손절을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반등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확률에 좀 투자를 하는 거니까. 네, 그리고 이전에 제가 요 구간 잡아놓은 거에서 반등이 굉장히 강한 지지가 응축이 되어 있는 구간이라고 봤는데 여기가 뚫리고 바로 내려왔다는 것은 하락의 힘이 그만큼 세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야 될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항과 스탑 라인 확인해 주시고 얘네는 저항 라인만 확인해 주세요. 네, 코닐입니다. 코닐은 제가 삼십사에서 삼십칠은 그 이제 거기는 제가 틀린 부분이었고요. 대신에 코인베이스 본주 기준으로는 아직까지 비각에 약간 닿은 정도다. 따라서 지금이 정말 마지막의 마지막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백삼십오 부근인 현재 가격에서 이 빗각을 맞고 이런 모양이 내려온다면 이백십 그리고 백육십일까지 열어야 되는 상당히 끔찍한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주 초에 이 빗각을 지켜주는가 아니면 밀리고 내려가 버리는가가 결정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비트코인을 보고 있는 view가 한 번 더 꽂더라도 어떻게든 상승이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지금 비트코인 상승을 봅니다, 여러분. 음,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이 빗각 어딘가에서 이런 식으로 기다가 이렇게 올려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거 CONL 기준 확인해 주시고 ETHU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요거 보세요. 오 부근 저항 조심해야 하는데 오 부근에서 저항 맞고 내려왔죠. 근데 크게 보면 박스권이다. 그리고 ETHU 물 타고 싶으시면 이제 삼 점 구 부근 맥점에서만 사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구간이잖아요. 여기가 삼 점 구, 여기가 오죠. 그래서 크게 상승보다는 횡보하면서 오를 넘어주는지를 보도록 하겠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이 밑인 삼 점 구 이탈하면 진짜 뭐가 없기 때문에 이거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만큼 지지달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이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뿅.